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하시죠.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오늘 혹시 공연이 처음이신 분들, 네, 오늘 미오가 처음이다. 네, 아, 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만두만두라는 시간을 한번 우리가 배워볼게요.
네.
저희가 중간에 만두만두라고 힘차게 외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습니다. 한 손으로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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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이 친구도 한번 해볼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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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만두 만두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 제가 중간에 흔들어 라고 크게 외칠 거예요. 그럼 그때 여러분들 한 손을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이렇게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가볼까요? 1, 2, 1, 2, 3, 4!
만두 Colombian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네, 여러분 바로 지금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한 손 한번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이쪽부터 이쪽부터 그냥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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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1, 2, 3, 4!
Very very pretty.
네, 이쪽도 한번 해볼까요?
카지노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석진아, 멋있는 거 해야지. 보여드릴 수 있어? 한번 보여드리자.
보여줘.
셔츠 찢어!
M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러 치치 나의 형제 나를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어디 갈까?
여기서 멋있게 끝낼까요?
여기서? 그럴까?
예.
조용하네.
자,
정적을 못 참는 편이라.
어떻게 한번 앉아볼까?
우리 어떻게 앉을까요?
네, 저는 여기 앉겠습니다.
그래.
여기? 그러면 가운데 이렇게 앉으면 그럼 이렇게 구도가 나올까?
그러면은 이렇게?
나 이렇게? 내가 이렇게? 너가 여기 앉고?
그럼 난 이쪽으로 앉을게.
이렇게. 좋아.
됐어? 됐니? 됐어?
네.
만족해? 하고 싶은 거 다 했지?
네. 네네. 네. 아니다.
하하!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공연 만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 집에 가시는 길 조심조심히 꽃길만 걸으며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꽃길만 걷고요.
네.
내일도 행복하시고요.
가시는 길이.
네.
우리 봤으니까 내일 조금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셋 오늘 되게 열심히 했죠?
네. 네네네.
<laughs> 땀 흘리는 거 봐.
네네네.
<laughs>
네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갈까요? 아니요.
네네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바이.